야, 한 마리는 도망갔어 지금. 한 마리 도망갔고. 가, 강아지. 강아지 어떻게 할 거야? 저기 분수대에 뭐 있네요. 분수대에도. 강아지 일로 와봐. 오. 갈갈이 네 친구 친구. 어떻게 할 거야 갈갈이? 응? 어떻게 할 거야? 친구랑 인사할래? 가봐. 어, 친구 도망간다. 오, 야, 야, 씨. 오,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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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오, 씨. 야, 힘이 너무 센데? 어디 어디 어디?